보자, 보자, 보자. 자, 수술하러 간다. 옳지. 방울아, 가만 있어요. 아이고. <laughs> 소리도 희한하게 내구나. 방울, 왜? 아이고, 소리가 틀리지, 배네.
응, 울음소리가 바로 달라져.
<laughs>
아직 방울이 발정은 안 났지?
쑥는 발정 있나?
발정이 나면 이제 온 집안에 오줌 뿌리고 다니고, 그다음에 막 울음소리 내고 집 나가고 이러거든.
그런 거 아직 진짜.
아직은 발정 안 났는가.
집 뒤에 보면 한 번씩 난리가 난다, 막.
막 애기 울음소리 같이 이상한 울음소리 내거든.
어휴, 이제 소리 좀 틀리지네.
<laughs> 방울아. 어. <laughs> 그러니까.
조금 나아지네.
아, 내가 거제도에 있는 동물병원에는 절대 가볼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.
그런 말이야. 참, 별일이 다 있네.
아빠도 동물병원 처음 가는 거잖아. <laughs>
응, 별일이 다 있네. 어디고, 요 있나?
여기 좀 더 가면.
저 파란색 저거.
아, 사람 많다.
안에.
응. 참.
제주도 완전 저거 되는 거야, 오늘 또. 스타 되는 거야, 이거.
아니다, 못 알아본다.
이야기를 할까?
아니라고!
<laughs> 아이고, 왜? 왜 웃니? 방울이 잡았다.
안 돼! 안 돼! 내가 고절하니!
오, <laughs> 방울.
방울이 잘하고 왔나? 방울이 보고 엄청 착하대, 선생님이.
아이고야. 방울, 어디 갔나 보자. 일로 봐, 일로. 옳지. 왜? 왜?
방울이 인제 막 마취 깨서 비몽사몽한다.
<laughs> 비몽사몽 하겠네.
응.
목소리 들으기 좀 낫는가 하면 돼.
그러게, 또 조용하네.
그래도 주인 목소리 알 거야, 그죠?
응, 알지?
아이고, 저게 안 끝내자.
이제 불알 없다.
불알 없네.
어. 어!
<laughs> 되는 거 아이가 또.
지금 다 찍고 있다.
이런 일이. 보자. 왜?
또 운다.
보자. 어지럽나? 보자. 다리에 뭘 해놔노? 아, 피 뽑아나가 봐.
이건 30분 있다가 붕대는 제거하래.
방울. 이 밥을 어찌 먹었노?
응.
응?
그러게, 살짝 풀어줄까?
에이, 먹으시오.
아, 배고팠겠다.
야, 아이고. 씹어 먹는다. 엄마 먹고 물 물어. 이리 와. 방울.
<laughs>
됐다.
됐다.
이리 와.
아이고.
에헤이. 방울아. 보자. 수술했어. 어이구야. 잘했네. 응? <laughs> 이제 기분이 좋은 것 같다. 그렁그렁한다, 이제. 그렁그렁. 진짜 없네. <laughs> 뿌리를 다 없네. 방울아, 니 뿌리를 어디 갔대? <laughs> 저 바로 뺏길게라고.
아이고.
<laughs> 와.
며칠만 참아라. 그래도 금방 적응할 거다. 이거 해놔도.
응. 이거를. 아웅. 아웅. 보자, 가만있어. 예.
됐다, 됐다, 됐다. 아이고, 됐다, 됐다. 아이고, 잘했다, 아이고, 잘했다.
이게 간질간질하니까 막, 이게 되는 것 같아. 방울아. 아파. 왜 아프나? 왜? 예.
기분은 좀 어때? 응?
몰라. 못 들겠나? 대가리 안 들어. 걸리기가 안 들어.
<laughs> 방향이 안 틀어져서.
<laughs> 방향이 안 틀어지더라. 보자.
됐다, 됐다.
많이 부르지. 답답하니까. 노래 이렇게.
이렇게 방울이의 방울을 무사히 잘 떼어주고 저는 서울로 올라왔습니다. 영상을 업로드한 오늘 날짜 기준으로 방울이는 수술 5일차에 접어들었고요. 아빠가 잘 돌봐주고 계십니다. 방울이 소식은 종종 사진으로 전할게요. 그럼 다음 화에서 먼봉휴요 영상으로 만날게요. 안녕.